루돌프 발렌티노는 미국 영화에서 활동한 이탈리아 배우였습니다. 그는 무성영화 시대의 대표적인 남성 섹스 심볼이었고 할리우드 최초의 아이돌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오월 육일 이탈리아 남부 카스텔라네타 마을에서 태어난 발렌티노는 공교롭게도 영화가 발명된 해에 태어났습니다. 수의사였던 아버지는 그가 열한 살이었을 때 사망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고 불우한 사춘기를 보낸 발렌티노는 방과 후 파리로 가서 무작정 춤을 배웠습니다. 십팔 세이던 천구백십삼 년 아버지의 유산 사천 달러를 갖고 뉴욕에 도착한 발렌티노는 이내 돈을 탕진하고 정원사와 식당 접시 닦기 등 이런저런 일들을 전전하며 극심한 가난을 견뎌냈습니다. 그러다 맨해튼의 한 카페에서 탱고 댄서이자 강사로 활동한 발렌티노는 돈 많은 귀부인들의 눈에 띄게 되어 사교계에 진출했고 남창 생활을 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불미스러운 송사에 휘말려 엘에이로 이주한 그는 친구였던 배우 노만 캐리의 도움으로 몇몇 영화에서 단역을 맡으며 할리우드에 진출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뉴욕에서 그랬던 것처럼 댄스 강습을 지불할 부유한 여성 고객층을 공략했습니다. 이 젊은 이탈리아인은 너무나 매력적이어서 고객이 빌려준 멋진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영화 오디션장에 자주 얼굴을 비췄습니다. 이때 각본가 준 마티스의 눈에 들어 스물여섯 살이던 천구백이십일 년 영화 내 기수의 묵시록과 족장에 출연하는데 이국적인 마스크와 화려한 춤솜씨로 여성 관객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특히 영화 족장은 단순한 흥행을 넘어 신드롬에 가까웠습니다. 아랍 부족장으로 등장한 그가 백인 여성을 유혹하는 것에 당시 미국 백인 사회 여성들에게 강렬한 성적 판타지로 작용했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천구백이십이 년에 찍은 혈과 사에서 투사로 등장한 그의 노출 장면은 여성 관객들의 열광적인 지지를 얻으며 아이돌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굳혔습니다. 이렇듯 발렌티노는 영화에서 매력적인 모습으로 여성 관객들의 열렬한 지지를 얻었지만 정작 개인적인 결혼 생활은 불행했습니다. 이십사 세이던 천구백십구 년 그의 경력이 시작되기 직전 어머니가 사망하자 결혼으로 위안을 얻고자 배우 진애커와 충동적으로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후회했습니다. 그녀는 유감스럽게도 레즈비언이었고 동성애자 딱지를 떼는데 발렌티노를 이용했습니다. 결혼식 후 발렌티노와 진애커는 여섯 시간 만에 별거에 들어갔는데 그녀는 발렌티노가 아예 호텔방에 못 들어오게 문을 잠가버렸습니다.
두 사람은 천구백이십일 년까지 합법적인 결혼 생활을 유지했는데 진 애커는 발렌티노가 불이행했다며 이혼 소송으로 고소했습니다. 삼 년 후 천구백이십이 년 마침내 이혼이 승인되었고 진 애커는 발렌티노에게 위자료까지 받았습니다. 수년간의 우스꽝스러운 관계에서 벗어난 발렌티노는 자신만큼 사치스럽고 극적이며 버릇없는 여성을 영화 촬영장에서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영화 세트 및 의상 디자이너였던 나타샤 람보바였습니다. 발렌티노는 람보바에게 푹 빠져 노예 팔찌도 차고 다녔습니다. 항상 충동적이고 조심성이 없었던 그는 이혼 두 달 만에 멕시코에서 람보바와 두 번째 결혼을 했고 엘에이 법 집행기관은 그를 중혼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당시 캘리포니아 법에 따르면 이혼한 사람은 재혼하려면 일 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발렌티노는 일만 달러의 보석금을 지불하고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강제 별거 기간이 지난 후 두 사람은 천구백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합법적으로 재혼했습니다. 결혼 후 람보바는 발렌티노에게 매혹적인 유혹자 역할에서 벗어나 모범적인 역할만 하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녀의 간섭으로 각본가 존 마티스와 할리우드의 친한 친구들을 잃었고 급기야 영화 감독들은 그를 영화에 출연하지 못하도록 압력을 넣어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몇 편의 영화는 흥행에 실패했고 여러 스튜디오와의 계약 분쟁으로 인해 그는 한동안 영화계를 떠났습니다. 그렇게 일상생활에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애정을 쏟을 대상을 원했던 발렌티노는 람보바가 아이 낳기를 거부하면서 천구백이십오 년 삼 년 만에 헤어졌습니다. 발렌티노는 유언장에 일 달러를 람보바에게 준다고 쓰는 등 결혼 생활의 마지막은 씁쓸했습니다. 노예 팔찌를 차고 다닐 정도로 열렬히 사랑했던 람보바와의 결혼 생활 실패 후 발렌티노는 방황했고 언론들의 반응도 좋지 못했습니다. 그의 이국적인 외모와 향기로운 실크 잠옷으로 인해 남성다움이 부족하다며 비난하는 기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여성들은 계속해서 그에게 반했고 일부 남성들은 그의 매너리즘과 매끈한 머리를 모방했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발렌티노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론들의 비판을 의식해 좀 더 신중히 영화를 고르려고 했지만 천구백이십육 년 초 빚에 쪼들린 발렌티노는 어쩔 수 없이 자신을 스타덤에 올려놓았던 영화 족장의 속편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영화가 개봉되고 얼마 후 그는 심한 복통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발렌티노는 즉시 맹장염과 천공성 궤양 수술을 받았습니다. 병원 밖에는 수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리며 모여들었고 매일 게시판을 통해 그의 건강 상태를 대중에게 알렸습니다. 그는 잠시 동안 회복될 듯 보였지만 이내 혼수 상태에 빠졌고 수술한 지 일주일 만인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이십삼일 사망했습니다. 그의 나이 서른일 세였습니다.
낙담한 팬들의 자살 소식이 이어지며 장례식에는 십만 명의 사람들이 맨해튼 거리에 모여들었습니다. 장례식장에 팬들이 입장을 시도하자 창문이 깨지고 팔월 이십사일에는 하루 종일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 백 명의 기마경찰관과 엔와이피디 예비경찰이 투입됐습니다. 갑작스럽게 젊은 나이에 사망한 루돌프 발렌티노는 매장할 곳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옛 친구 준 마티스가 이혼한 남편을 위해 구입한 묘지에 임시 해결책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 그녀도 이듬해 사망하면서 할리우드 포에버 묘지에 발렌티노와 나란히 안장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